와, 자, 킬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일단 무기 리뷰를 먼저 하도록 하고, 무기가 4개가 나왔습니다. 네, 일단 무료 무기 2개부터 하고, HRG 로커스트. 자, 기본 발사는 Nanomachines Locust. Locust가 뭐냐면은 대충 그 식물 갉아먹는, 그러니까 메뚜기 떼라고 보시면 돼요. nanobot 메뚜기 떼를 하고요. 그 다음에 대체 발사, 여기 Alt 발사로 돼 있는데 대체 발사입니다. 대체 발사를 하면은 이제 기존 이제 그 시커처럼 줌 해가지고 유도 발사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진짜, 진짜 1도 안 쓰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범위 증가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써볼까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데미지가 얼마나 되냐인 것 같은데 셉니다. <laughs> 잡몹은 멀티랑 싱글이랑 똑같거든요. 아, 솔플이랑. 헤드 데미지가 있나 근데? 직격 데미지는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거미한테 써볼까요? 어, 있나? 어, 있네요. 있는 것 같습니다. 잡몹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가 그냥? 데미지가 세가지고. 일단 사이렌이 씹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폭발류가 아니라 좀 약간 특수무기 비슷하게 돼가지고. 아이고, 에이크. 자, 일단 신무기 드래곤 블레이즈입니다. 일단은 기존 둠스틱과 다르게 대체 발사로 4발 다 발사하는 게 아니라 가로로 불을 붙이는데 이게 세로인지 가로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냥 땅불 한번 붙이는 것 같아요. 관통력도 있기 때문에 라인 유지 앞에서 하기에 그냥 파버가 서포트 역할 해라 이런 것 같은데, 뭐 잡몹 처리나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애초에 무기 자체가 둠스틱이긴 기본이기 때문에 이게 탄 퍼짐이 좀 심합니다. 물론 그걸 역이용하는 게 파버 그거긴 한데, 그러니까 둠스틱인데 딜 말고 라인 유지로 갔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해나. 어? 아, 보조 발사가 우클릭이었구나. 자, 일단 패링 있고 밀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찌르는 거고, 자, 장거리 모드 칭 하면은 이게 일반 공격이고 우클릭은 이렇게 변합니다. 아, 근데 이게 일단 집어넣는 속도도 꽤 느리고요.
All Zeds inbound.
장거리 모드에서 넣으면은 똑같이 나오나? 아, 장거리 모드가 되면은 이제 다시 꺼낼 때도 장거리 모드입니다. 모드가 기억돼. 오우, 열. 좋아요. 사거리를 봐야 되는데, 오, 꽤 깁니다. 버서커 치고는 꽤 길어서 안 맞고 때릴 수 있어요. 대신 타이밍에 잘 맞춰야 되고, 점프 밟아주고, 우클릭, 뱀. 미쳤다, 콤보 진짜. 아, 너무 멋있다. 자, 어딨냐. G36C. 야, 관통력 뭐야 이거. 미쳤는데 관통력? 자, 바로 1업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Time's up.
레드도트도 이거, 이야, 근본이네, 근본. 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좁아 터진 맵에서 스왓을 하고 싶을 때 이제 얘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걸 들면은 만도, 요즘 만도가 최전방에서 들어가거든요. 특이하게 만도가 최전방 들어가는데 이제 스왓이 여기다 낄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무기만 있다면. 그래서 이거 스왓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왓을 내가 좀 좋아한다, 좀 자주 사용한다, 마음에 들어가는 병과다 하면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점프 자, 뒤에 딜러가 좀 있어야겠죠? <laughs> 스턴 한번 걸어주고. 죽으면 뭐 어때? 자, 관통이 되기 때문에 괴물한테 직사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러면은 깨고 나서 데미지가 훨씬 잘 들어가겠죠. 야, 근데 녹는다 이거. 너무 사기다. 그 데미지 좀 낮춰야 돼요. 아니, 이게 보스전이 맞아? 이게 말이야, 씨야 이게. 아, 아파. 아, 미안해, 미안해. 너 달랐어, 그래. 너 달랐고 그만 쫓아, 그만. 이거 그냥 새끼 괴물 관통시킬 수도 있더라. <laughs> 야, 개사기다. 개사기다, 개사기. 야, 이거 하나 들었다고 게임이 편해져 그냥. 와, 뭐야 이거.